언양권 되겠습니다. 삼남읍 가천리 도시개발사업 가교지구 내에 있는 토지 경매건인데 보시고 계시는 도로는 반구대로 부산 방면입니다. 그리고 반대 방면은 경주 방면이고 현재 울산 지역입니다. 울산이고 본건 가시면은 이쪽으로 계속 가시면은 반구대로가 되겠습니다. 반구대로를 계속 가고 중남로라고 하는 지방도로 들어가 봅니다. 멀리서 영남 알프스 보이고 여기가 삼남읍 행정복지센터, 몇 년 전에 새로 만들어 신축된 삼남읍 행정복지센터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본건 위치로 가고 있는데 교통표지판 보시면은 양산 부산 방면 좀 가시다가 우회전 하시면은 등곡온천 자수정 동굴로 가게 됩니다. 우리는 그 길을 지나쳐서 계속 중남로로 갈 건데요. 가다 보면은 삼남농협 중남초등학교, 여기가 중남초등학교입니다. 중남초등학교고 뭐라고 적혀있나요? 보시면은 나오네요. 삼남파출소, 삼남우체국, 삼남농협, 이쪽으로 중남초등학교라고 적혀 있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본건은 부산 양산 방면이라고, 그래서 좌회전 하시면은 이쪽으로 가시면은 웅촌 삼동 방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파출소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시설 바로 뒤편에 해당 경매 물건 위치가 대략 이점에 위치하는데요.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서 보시면은 대략 잠깐 좀 헤매고 있습니다. 예, 물건 위치가 대략 이 정도 위치가 되겠습니다. 주변 모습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으로 확인을 해 보시면은 해당 개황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해당 경계가 이렇게 되고 이 안에 있는 경계 안에 있는 토지가 되는데 삼남우체국 삼남파출소 남서측에 위치하고 있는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중남로 기준으로 하면은 인근 토지를 경유를 해서 본건 토지로 들어가실 수가 있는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요. 경매 내역을 짚어드릴게요. 이공이이 타경 일공구육삼팔 농지로 분류가 됩니다. 울산광역시 울주군 삼남읍 가천리 십칠 번지 토지 칠백오 점 일 평 감정가 구억 칠천구백, 최저가 사억 팔천입니다. 이십삼 년도 팔월 십일 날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를 최저가라 하는 경매가 진행이 되는데 해당 물건은 입찰 보증금이 최저금액의 십 퍼센트가 아닌 삼십 퍼센트, 일억 삼백구십일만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연녹지지역이고 지구 단위계 구역이고 지구 단위는 가교지구라고 명칭이 되어 있습니다. 도시개발구역으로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 현출됩니다. 삼남파출소 남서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차량 접근 불가능하고 동측 인근으로 방구대로가 통과됩니다. 동측 하양 완경사지대, 완만한 경사지대 내에 위치하고요. 부정형의 토지로서 농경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지적도상 맹지이고요. 인접 토지를 통하여 접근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본건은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보셨습니다. 본건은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을 낙찰을 받으신 이후 매각 결정 기일 전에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시면 가뜩이나 보증금이 최저가의 삼십 퍼센트나 되는 이 보증금이 몰수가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늦어도 입찰 보름 전에는 이 자격증명원을 신청을 하셔서 발급 가부간에 확인을 하시고 확신을 가지시고 입찰을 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겠습니다. 경매 내역 그리고 농취입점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전에 도면을 보셨고요. 가격은 감정가 기준으로 평당, 평당 백삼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최저가 기준으로 하시면은 평당 육십팔만 원, 최저가가 사억 팔천에 낙찰 받으시면은 평당, 평당 육십팔만 원 정도에 낙찰 받으시게 됩니다. 애당초 감정가는 평당 백사십만 원이 조금 안 됩니다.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릴게요. 본건 위치 그리고 입지. 본건 위치는 가교지구 도시개발사업, 이렇게 약간 그 이런 약간 붉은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가교지구 도시개발사업구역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남초등학교, 농협 삼남파출소, 삼남우체국 남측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도로는 방구대로 삼십 삼십오 번 국도인데 그 서측에 있는 중남로, 지방도 중남로에 접혀, 접해 있는 도시개발사업 구역이 되겠습니다. 조금 넓게 보시면은 본건, 본사업구역 내 남측에 하이테크밸리 일반산업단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하이테크밸리 일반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본사업구역, 도시개발사업구역 북측에는, 북동쪽에는 울산 케이티엑스 역세권 복합 특화단지 도시개발구역이 제가 지금 가르치는 이 라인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략 오십만 평 정도 되는 아주 큰 규모인데 인접해서 케이티엑스 울산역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기존에 케이티엑스 울산역 도시개발사업구역, 도시개발구역도 이미 만들어진 것, 만들어지고 있는 것 연접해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산 아이씨가 위치해 있고요. 이 서울산 아이씨 기준으로 하면은 남서측에 본건이 위치하고 있는데 본건에서 다시 남측으로 내려가시면은 여기가 서울주 제이씨가 되고 조금 내려가면은 통도사 아이씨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울산 함양간 고속도로와 경부고속도로를 분기하는 서울주 제이씨가 위치하고 있어서 본건은 광역교통망이 상당히 편리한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울러 언양권은 말입니다. 언양권이라 하면은 언양읍, 삼남읍, 언양읍, 삼남읍이 위치가 되는데 울산의 제이 도심, 이 제일 도심은 남구, 중구고요. 제이 도심, 언양권, 삼남, 언양읍을 위치한 언양권이 제이 도심이라고 도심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빨간색 점선은, 이 빨간색 점선은 광역철도가 되겠습니다. 광역철도 예정선. 왼쪽에 있는 것은 부산, 울산, 양산을 순환하는 광역철도 예정선이 되겠고요. 이 오른쪽에 있는 것은 주로 그 마산 쪽이죠. 서부 경남 쪽으로 연결되는 동남권 순환 예정선이 되겠습니다. 위치와 입지 말씀드렸고요. 본건은 낙찰금액의 삼 점 사 퍼센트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시는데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담보대출 상당한 금액이 가능하니까 사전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